제가 지난주에 한국을 다녀왔거든요. 한국에서 뭘 했냐면 최면을 받았거든요. 최면이 저는 어렸을 때 티비에서만 보던 연예인들이 전생 체험하고 아니면 마늘을 초콜릿이라고 속여서 먹이고 뭐 이런 거거든요. 최근에 두 명의 친구한테서 이 최면 후기를 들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한 거랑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이게 그렇게 완전 막 저 먼 세계로 가는 것도 아니고 완전 무의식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되게 명상에 가깝더라고요. 흥미가 생겼어요. 저는 늘 항상 제 마음을 궁금해하고 제 무의식을 들여다보고 싶어하고 그런 사람이잖아요. 명상도 굉장히 좋아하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 명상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데 이 최면 같은 경우는 한 번의 세션만으로도 여러 번의 명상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되게 효과적이고 강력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또 친구들이 삶이 많이 호전이 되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해결이 되었다 라는 얘기를 들어서 제가 안 그래도 최근에 되게 게을러서 그게 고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제 삶의 방향을 제가 스스로 꾸려 나가야 되는 입장인데 그러려면 정말 부지런해야 되는데 부지런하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그게 진짜 매일 과제였어요, 저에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풀어보고자 이제 신청을 했어요. 최면은 어떤 과정으로 되냐면 일단 총 네 시간 정도 걸렸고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는 선생님하고 그냥 얘기를 나눠요. 상담처럼. 최면에서는 선생님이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 가장 힘들었던 어린 시절, 가장 행복했던 어린 시절, 우울했던 순간, 후회되는 순간, 엄마에게 하고 싶은 말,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 처음에는 잘 떠오르지 않아요. 최면을 시작할 때 선생님이 저한테 계단을 내려가서 문을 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계단이 없고 문이 없었어요. 어떻게 열어요? 착각을 했던 게 뭐냐면 이게 진짜 티비처럼 빵 하고 화면이 켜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제가 상상을 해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어렵게 어렵게 첫 발을 내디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제가 스스로 상상을 하고 선생님의 가이드를 따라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어렵지는 않았어요. 아무튼 선생님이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제가 그게 맞는 기억을 소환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행복했던 순간, 그러면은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선생님한테 칭찬받았던 기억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그 순간을 그려보라고 하세요. 그런 다음에 그 어린 저, 어린 목지를 뭐 안아주라고 하시기도 하고 뭐 얼굴을 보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목지에게 말을 걸라고도 하세요. 하고 싶은 말을 하라고. 또는 상대방, 제가 상대방과 얽힌 무언가가 있다면 그분께도 뭐라고 말을 할 건지 뭐 그런 것도 물어보세요. 근데 제가 굳이 할 말이 없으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그랬거든요. 하고 싶지 않거나 할 말이 없으면 어, 저 아무 말도 생각나지 않아요 이랬어요. 그럴 때 최면 선생님께서 저를 도와주시기도 했고 이러이러이러한 말을 한번 해봐라. 어? 아니면 아무 말 없이 지나가도 괜찮겠냐. 그랬을 때 제가 괜찮다고 하면 그냥 넘어가기도 했고. 근데 이제 도와주신 경우에 엄마와 관련된 것이 그랬거든요. 저는 엄마와의 응어리가 아직 풀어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한테 어, 응원의 말 같은 걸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못하겠다 그랬어요. 저 입이 안 떨어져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말을 만들어 주셨어요. 엄마, 내가 옆에 있잖아. 걱정하지 마. 뭐 이런 거를 시키셨는데 따라는 했지만 그냥 말만 따라하는 것 같은? 그래서 선생님한테 그랬어요. 이거 진심으로 따라하는 게 아닌데도 상관없나요? 선생님 상관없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말을 함으로써 내 안에 무언가 응어리진 것이 그냥 풀어지는 효과가 날 거라고. 진심이 아니어도. 그게 정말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 최면 끝나고 엄마랑 식사를 하는데 제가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최면이 끝난 후에 뭐 이게 그렇게 효과가 있나? 이게 진짜 뭐 달라진 게 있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물론 최면하는 동안 굉장히 몰입을 해서 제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인데 막 눈물이 나고 선생님이 막 목지야 사랑해 막 이런 거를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저한테도 그렇게 말하라고 하고, 근데 그게 제 성격상 쉽게 할 수 있는 말도 아니고 그런 말을 했다고 제가 감동을 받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되게 오그라드는 스타일이지. 근데 그 말을 하는데 진짜 막 여기서 감동이 막 솟구치는 거야. 그러면서 정말 그 뜨거운 눈물이 막 퐁퐁퐁퐁 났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신기하긴 했지만 뭐 끝나고 나서 이게 진짜 막 마법처럼 뭔가 내가 새 사람이 된 것 같다거나 이런 생각은 잘 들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최면을 하고 한 사, 오 일 정도 흐른 거거든요. 하루가 지날수록 느껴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최면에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싶었던 건 제 게으름을 해결하는 건데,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미래가 있고 그걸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그 길을 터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미래의 저를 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미래의 목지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데 진짜 젊고 밝고 예뻐요. 건강하고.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제가 원하는 성공했다라는 기준에 도달해 있는 거예요. 저는 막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은 건 아니거든요. 많은 사람에게 좀 다가갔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는데 그걸 제가 이뤘더라고요. 미래의 제가 미래의 목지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라. 저 정말 그렇게 될 수 있나요? 그랬더니 최면 선생님이 당연하죠.
믿어야 돼요. 이건 당신이에요 하면서 손가락을 딱 튕기면서 이거 제가 당신의 무의식에 넣어드릴 거예요. 제가 굉장히 몰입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게 진짜 빡 하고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면이 끝나고 벌써 지금 삼, 사 일 됐다고 했잖아요. 제 안에서부터 생기가 흘러나오는 게 느껴져요. 제가 할 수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 최면하는 동안에 선생님이 확언들도 많이 해주시거든요. 긍정 확언 있죠. 왜? 나는 할 수 있다. 내 안에 잠재의식이 있다. 가능성이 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를 제가 안 해본 거 아니에요. 저도 긍정 확언 예전에 많이 했었고 아침마다. 근데 어느 순간 안 하게 됐던 이유가 이게 입만 아프지 뭐 진짜 변하는 게 없고 어떨 때는 좀 오그라들고 그래서 이제 멈췄단 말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그 긍정확언을 해주시는 순간이 평소랑은 좀 달랐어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게 진짜 이 안에서부터 믿어지는 거 있잖아요. 정말 과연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엊그제 운전을 하다가 생각이 났어요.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다. 필라테스 강사이면서 유튜버로 성공한 자연스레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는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면 아 무슨 뭐 세바시 테드톡 같은 소리냐, 끌어당김의 법칙이냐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제가 그랬듯이. 근데 내 미래를 긍정적으로 믿는 것이 왜 허황된 것일까? 왜냐하면 미래는 정해진 게 없잖아요. 피프티 피프티잖아요. 내가 미래에 행복해질 것이야, 난 성공할 것이야 를 믿는 거는 허황된 꿈이고 나는 잘 안 될 거야 라고 믿는 건 현실인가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열린 미래에 대해서 내가 좋은 쪽으로 믿겠다는데 왜 그거에 대해서 비현실적이라고 하고 오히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그게 현실적이라고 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잘 할 수 있어. 나한테는 능력이 있어. 라고 나에게 되뇌이는 거, 나한테 긍정 확언 해주는 거, 이거 이렇게 오그라들거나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의지가 생기고 의욕이 생겨서 지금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뭐 그동안도 시킨 적도 없지만 어쨌든 제가 스스로 막 푸시하지도 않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게 되고 좀 더 많이 움직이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최면 후에 바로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최면에서 했던 내용이 연결이 되는 것 같은 거예요. 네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 목소리, 그것을 믿지 말아라. 너는 잘 할 수 있고 이미 너는 그 능력을 갖추고 있다. 나아가는 건 재능이 아니라 용기이다. 이런 말들이 쓰여 있어요. 근데 그게 제가 최면에서 방금 하고 온 것과 너무 연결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것도 다 meant to be인가 싶은 거예요. 최면 끝나자마자 연결되는 내용의 책을 읽, 읽고 뭔가 삶이 다 잘 풀릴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그냥 나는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구나. 앞에 다 차려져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뭘 하려고 할 때마다 미래의 제 모습이 생각이 나요. 아, 내가 좀 뭐 게으르고 싶어, 핸드폰을 하고 싶어, 간식을 먹고 싶어. 그럴 때 미래의 제 모습, 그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환하게 웃고 있던 저를 떠올리면 너가 그렇게 되려면 이거 하지 말아야지 이런 게 아니라 미래의 목지라면 지금 간식 한 개만 먹고 안 먹을걸? 미래의 목지라면 지금 더 자지 말고 일어날걸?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강요나 압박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 것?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두 가지 길이잖아요. 늦잠을 더 잘 것이냐, 지금 일어날 것이냐 했을 때 망설임 없이 일어날 수 있게 돼요. 이게 제가 뭐 어떤 의지를 강력히 불러일으켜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물론 제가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걸 수도 있고, 최면을 했으니까 너는 이럴 것이야 라고 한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기 있게 산 게 이번이 처음은 사실 아니니까요. 또 그런 시기가 온 거일 수도 있고, 또 이러다가 다시 무너질 수도 있고, 이게 꼭 최면의 효과다, 나는 최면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됐다 라고 지금 확신은 할 수 없지만 뭔가가 지금 달라진 게 느껴지고, 뭐가 됐건 이게 최면이 됐건 그럴 시기가 돼서 제가 지금 생기가 돋는 거건 너무 유용한 것이잖아요. 그냥 그래서 지금을 즐기면서 이 건강한 삶을 잘 돌보려고요. 최대한 오래오래. 혹시 최면이 궁금하시다거나 아니면 최면은 궁금하지 않지만 이런 효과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최면이 아니어도 강력한 자기 확신만 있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선생님이 저한테 해주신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최대한 몰입을 하고 내가 정말 할 수 있다라는 강한 믿음을 심어주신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에이 거짓말 아니야? 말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일단 그 생각부터 고치셔야 거기서부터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무튼 열심히 해보자고요. 저는 등이 너무 뜨거워서 카페로 피신해야 되겠습니다.